억새 다 폈네.
아,
요 가기 전에 여기 간월재를 먼저 올라간다고.
아,
신불재. 예.
신불재.
예, 여기가 간월재라고도 하기도 하고.
현재 브리핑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예, 그래서 여기서 신불산 갔다가 여기서 간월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음. 아, 올라갔다가 다시 지자리로.
예, 예. 그래서 대부분 여기를 갈 때, 여기를 가거나 갈 때 보통 요 등억 온천지구라고 있거든.
어, 나 가봤는데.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사람들도 많아. 근데 여기 좀 코스가 이렇게 높아, 이렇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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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공룡능선이라고 요래 있거든. 이걸 타고 가야 돼.
하나 씻을까?
숨 쉬세요.
응. 물이 진짜 맑네.
물 어때요?
시원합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영남알프스 어떻습니까?
아, 나 어떻게 못했어.
야, 저기 가지산 이렇게 되는군요. 영남알프스. 아, 좋습니다.
이 하나 더 얹어볼까?
한번 올려보세요.
이파리 잘 봐라. 다섯 이파리 있으면 상상할 수 있다.
어.
참 누군가 간절함을 담아서 여기 이렇게 탑을 쌓았네요. 야, 여기는 정말 폭포입니다. 폭포. 자욱한 안개 속에 어휴, 생각이 나네요.
진수성찬 맞습니다.
어머니께서 아침에
와.
족발, 돈가스, 바나나. 어우.
영양갱 좋아하거든.
저기 화장실 건물에
응. 맞다, 그래. 저 산장이다. 응.
그냥 들어가면 되나?
응.
영남알프스 간월재에 올라왔습니다. 간월재. 오늘은 정말 안개에 모든 것이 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진짜 한치 앞에 안 보인다고 할 정도로. 야, 근데 오늘 우중산행이지만은 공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야, 간월산, 간월재. 우리 신불산을 넘어서 이렇게 간월재로 왔습니다. 지금 한 4시간, 아침 10시에서 지금 2시 넘었는데요. 또 앞으로 내려가려면 한 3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이 라인 끝에 또 딱 꺾어지는데, 저기야. 저리 가봐요.
저 꺾어지는 데까지.
예.
오세요.
드디어 간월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네.
아따, 좀, 간월재에서 여기까지 한 700, 800m 되는데, 오는 길이 좀 험하네요.
많이 많네.
예. 또 뭐 여기 온 김에 오늘 신불산 찍고 간월재 갔다가 했는데, 그래도 뭐 이런데 간월산까지 와야지. 안 오면 또 다음에 오려면 힘드니까. 아, 인생에 중요한 것이 다음에 보다 지금 아닙니까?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무사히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배내골 나옵니다. 밀양 배내골. 지금 간월재에서 신불산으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오늘 안개밖에 없습니다. 온 천지 안개. 안개.